랭크 가봅시다잉. 어우, 쓰레쉬 오랜만인데요. 쓰레쉬가 무섭긴 해. 이즈리얼이 비전이 있어도 쓰레쉬 그랩은 끌리면 치명적이죠. 따라 들어올 수도 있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은데요? 미드? 손해 많이 봤는데 저거? 미드를 간준 탓에 라인이 조금 애매한데? 나수만 있네. 쓰레쉬가 피한 게 좀 아쉽다. 내가 맞췄으면 더 좋았는데. 그래도 이득인 것 같아요. 맞춰주고요.
짜게.
패시브 터진 이즈는 못 이겨요. 동시 이렙 된다 해도 이렇게 평타로 겁나 맞습니다. 최근에 이즈리얼이 티어표가 안 좋으니까 티어 낮다고 좀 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아! 잡았다. 어! 와, 못 잡았어! 아니, 점멸 썼나? 이거 내가 실수했다. 아, 이런 무리한 <laughs> 무리수를 두다니. 너무 잡았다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버렸네. 어, 라칸 때리려고 대포 놓쳤다. 나이스. 라칸 어그로 잘했다. 저렇게 라칸이 라인을 좀 유지해줘가지고 손해가 좀 줄었네요. 그래도 그나마. 제가 실수했으니 제가 커버를 해야겠죠? 그렇지. 오자마자 반피. 그럼 쓰레쉬한테 그랩 안 맞는 선에서 파밍. 비전이 있으니까 문제 없겠죠? 하면서 신나게 한번 싸워봐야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빠지면서 하는 게 좋아 이럴 땐. 우리가 그렇게 완전 이기는 구도가 아니라서 연운밖에 없어요. 아, 완전 이기고 있던 라인전을 내가 무리수 던져가지고 실수한 것 때문에 조금 밀리는 구도가 너무 아쉽다. 하지만 죽지 말고 복구를 해야죠. 지나간 건 돌아오지 않는다. 쓰레쉬 왜 합류를 안 하냐? 유충 타이밍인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유충을 그래도 챙겼어요. 대신에 씨에스를 못 먹었는데. 나이스. 점멸 뺐다. 카이사. 좋아요. 쓰레쉬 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전투 너무 잘했죠. 이거야 이거야. 침착하게 하나씩 어? 마무리하면 돼요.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상대가 점멸이 있다는 걸 생각하는 거. 싸움을 오랫동안 안 하다가 싸운 거라 점멸이 웬만하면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좀 그거를 감안한 위치 선정과 비전. 바로 삼일체가 나오면서 미친듯이 세다 이제 이즈리얼. 어떻게 할 건데? 블루도 있어. 쌍버프야 임마. 이때 방심하면 안 되긴 해 근데. 건방진 녀석 죽어라. 지금 우리가 bottom이 훨씬 센 상황인데 헛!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입니다. 이러면 게임. 아직도 옛날에 이즈인 줄 아나, 아나 본데 전혀 아니죠. 미드를 미는 게 중요해요. 어차피 지금 무력 행사는 우리 거라서 타워는 밀려도 상관없고 미드 압박해야 되는데 들어오나? 쓰레쉬한테 홍. 쓰레쉬 컷. 어차피 막지도 못하는 거 왜 막고 있어? 아이고 까비.
되었습니다.
하지만 잡아봤자죠? 이즈리얼을 못 잡으면 아무것도 안됩니다. 상대가 못 먹을 텐데? 어림도 없지. 바로 저희가 먹습니다. 지금 이즈리얼이 세서 솔직히 저거 절대 못 들어가요. 그냥 거리 안 주면서 패면 이것만큼 얄미운 챔프가 없어. 사실 그렇게 이즈리얼이 안 좋은 상황, 안 좋은 메타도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즈리얼 카운터가 그렇게 없어요. 그냥 애쉬 밴하고 쓰면 돼 얘들아. 십일호도 그렇게 사실은 안, 안 빡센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십일호도 너프 한번 먹어서 가지고. 업글? 저는 피바라기를 좋아해서 피바라기 가겠습니다. 피바라기가 그냥 세! 유지력 좋고 요즘보다 뭔가 피바라기를 좀 더 택하는 것 같아요. 잘 컸을 때 좀 굳히기 느낌으로. 피흡이 없다 보니까 제가 가는 룬이 초중반 강하게 하면서 피흡을 안 챙겨서 skill cool time 챙기거든요. 너무 건방지다 상대팀.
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조이 계속 사이드에서 왜 솔킬 따이냐? 큰일 났네. 잘하다가 잘하던 거 맞나? 나이스. 우리는 그래도 괜찮다. 아타카는 먹히면 안 되는데 말이죠. 점점 우리가 좀 힘 빠지는 상황이 나오네.
오케이, 스킬 다 맞춰주면서 저한테 스킬을 연기하려 했는데 요네가 제가 전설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아타카는 안 될 것 같고. 아, 애매하네 이거. 조이랑 둘이 살아남아서 그냥 블루나 빼, 빼먹을게요. bottom으로 압박하면 될 듯? bottom 이 차 밀면 돼서 씨에스 살리면서 상대피 갈리죠 지금? 이즈 조이 poking에. 나이스. 카이사 빈사 상태. 카이사 이러면 전장 아웃, 전장 아웃인데? 그리고 상대가 딜을 트린다미어한테 집중해버렸어. 트린다미어는 무적인데 서렌을 칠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이번 판, 이번 판 솔직히 초반에 한번 죽은 거 빼고 너무 퍼펙트 안 돼요 저. 독사를 갈게요. 리신이 쓰면 독사가 엄청 좋아요 님들. 리신이 W만 걸어줘도 독사가 적용돼서. 아니, 요네, 요네도 뭐 쉴드 있고 쓰레쉬도 쉴드 있고 다 지금 쉴드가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카이사도 궁에 쉴드가 있죠. 독사가 확실히 효율이 좋은 판, 판입니다. 상대가 탱커도 없고 그래서 세릴다 말고 독사로 꺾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린다미어가 사이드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었네? 트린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어. 잡긴 잡아서 다행이다. 무빙 땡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림도 없죠. 발라 나를 발로 찰 수밖에 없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전
어쩔 건데. 무빙 한번 땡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이가 좀 건방지게 플레이를 해버렸네요. 바로는 제가 살아있는 한 절대 못해요. 음, 딱히 근데 진짜 제가 말, 아까 말했듯이 애쉬만 밴하면 이즈리얼이 활, 활동하기 엄청 좋은 지금 메타야. 딱히 카운터가 그렇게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비전 있는데 계속 들어오는 거야. 죽을라고. 아니 방금도 리신 또 들어와, 계속 계속 들어오네. 그냥 나한테 미친 듯이 들어오네.
얘들아 집 막아야겠는데? 집을 왜 안 찍지? 저거 억제기 밀리는데? 아니 집을 찍어도 되는데 이거 정글 상대 정글 없어서 억제기 밀리면 골치 아픈데 바로 먹어도. 주위가 너무 잘 맞춰가지고
당신은 전생전
제가 막았죠 억제기. 근데 화공용이 뺏겼네요. 아 영약 빨게요. 돈 많으니까. <laughs> 소천사부터 갈라고. 소천사 한번 빠지면 쇼진으로 바꾸려고. 소천사 뭔가 안 가면 뭔가 아쉬, 아쉬운 상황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소천사 가고 그냥 무리한 플레이로 끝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처음부터 쇼진 가서 안정적으로 가는 것보다. 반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극한의 폭딜이죠 사실. 아 이거는 다 죽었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 다이브를 해버렸어 우리가. <laughs> 진짜. 아 근데 왜 다이브 했지 이거? 팀한테 빨려갔다가 요네가 없다는 거를 생각을 못하고 같이 들어가 버렸네 이거 지금. 요네가 인... 오 나이스! 아니 조이가 한 건 했는데요? 아, 요네 있는 거 생각 못해가지고 그냥 다 쓸려버렸어 방금. 아 같이 빨리면 안 됐는데 판단을 잘 내려야 되는데 끝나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점멸 없을 때 주의하세요. 이즈리얼은 점멸이 없을 때 앞비전을 좀 생각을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야 돼. 은신이 계속 Q만 맞추면 날라와서 좀 어그로 끄는 플레이하고 있는데 카이사 W 진화했네. 빨리 억제 밀어야겠다. 일단 트린이 사이드에서 죽었어요.
아군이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랜턴 사기다. 이즈리얼 폭딜에 깜짝 놀랐는데 카이사 방금? 입 막아야 돼. 요네, 요네가 미친듯이 밀고 있어요 사이드. 진짜 귀찮은데 요네. 아 저렇게 사이드 플레이하는 거. 트린이 계속 죽어가지고. 짜오가 왜 저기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금 카이사를 잡으러 갔는데 카이사가 분야를 써서 제가 한편 한편 빠졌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 돼.
쌀중입니다.
아씨. 아, 딱 그래 끝자리에 걸렸네. 아, 아 방심했다.
아군이 당
아, 큰일 났네. 이러면 또 시간이 끌리면서 상대 성장 시간이 벌어져요. 야, 짜오 짜오 왜 정신을 못 차리냐 갑자기? 아니 계속 잘리. 요네 없을 때 한타를 해도 모자란데 죽, 오히려 죽으면 어떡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수면 맞췄나 보다 이거. 요네도 풀템이야 근데. 요네도 약해지고 있어.
적의 억제기를
이건 주는 게 최선이지. bottom을 밉시다. 브랜드 없을 때 bottom 밀다가 용하면 돼. 우리 팀 싸우는데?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또 물린 건 아니지 저기서? 왜 또 짜오가 물린 거 같지? 리신 반피 좋아요. 이러면 성, 우리 거다 용. 이렇게 poking으로 밀어내면서 할 수밖에 없어. 신발은 업글 상태라 팔기가 너무 아깝네. 지금 효율이 좋아가지고. 그래도 요음으로 바꾸는 게 나을까? 요네 때문에 이속이 좀 필요한 판인데 애, 애매하네요 진짜. 요네랑 일 대일 안 하면 좋겠는데 저거 만약에 지면 어떡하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네. 나이스! 너무 도박이다 근데. 아 왜 잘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쳐야 돼 이거. 리신 아래야. 일단 먹어. 좋아요. 리신이 트린 자르겠다고 bottom을 갔기 때문에 음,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어 얘들아? 왜 집 안 갔어? 리신이 오히려 아 잠깐만. 그렇지, 이즈리얼 궁 대박! 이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님들아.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 이제 일 대일 해줄 필요 없긴 한데 카이사랑 지금 여기 있어. 이러면 신발 팔아야겠네요. 너무 돈이 아깝다. 요우무 가고 영약 빨아. 어차피 수호천사 있으니까 이속 조금 딸려도 괜찮아요. 집가 집.
파괴했습니다.
요네도 집 와야 돼 이거는. 무아님 도가 아니라 그냥 이거 집 안 오면 게임 끝나니까. 최후의 결전을 하려고 다 모였네요 상대.
가 파괴되었습니다.
안 들어오면 위험할 텐데? 들어오네? 아 너무 잘 막는데? 미쳤다 라인 클리어. 사이드로 밀었어야 되는데 우리 너무 마, 너무 욕심냈다 이거. 어 잠깐만. 아니 이러면 장로 장로 턴인데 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하냐. 아 살려줘. 아, 게임 끝났다. 아, 이게 장로 턴이라서 짜오 잘리는 순간 장로라서 제가 어떻게든 카이사를 잘라서 이겨보려다가 게임이 끝났네요. 방금은 이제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상대가 장로 먹고 상, 탑억제기 이용해서 그냥 쭉 밀면 그냥 게임 끝이라서 그냥 제가 카이사 잘라보려 한 거예요. 근데 조냐 반응을 깔끔하게 했네요. 조냐가 있는 거 없는 거 좀 생각하면서 도박수 건 건데, 아 근데 너무한데 이거는 저 아쉬운 부분입니다잉. 그리고 근데 우리가 계속 운영을 너무 못했다. 그냥 가비오.